어떤 타입의 권력자가 될지 알 수 있는 심리 테스트입니다. 테스트에 앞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10,000원짜리 지폐를 내고 거스름돈을 받았습니다. 당신은 그 거스름돈을 어떻게 지갑에 넣었을까요? 1번. 당신은 큰 시야로 사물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진정한 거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. 하지만 실제로 권력을 쥐게 되면 자신의 힘에 도취되어 함부로 행동하는 지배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. 하지만 사람 마음의 이면을 읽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적을 만들어 권력에서 물러나게 될지도 모릅니다. 2번. 당신은 공평하게 사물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. 하지만 실제로 권력을 쥐면 거물인 듯 행동하면서 마음속으로 항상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치사한 면이 있습니다. 3번. 당신은 사물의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잘 완수해낼 수 있는 유형. 하지만 실제로 권력을 쥐면 시기심이 강한 독재자가 될 것입니다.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안 보려고 합니다. 하지만 결국은 상대방의 원한을 사게 되어 스스로 적을 만들어버려서 권력이 없는 편이 오히려 행복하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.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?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.